안녕하세요. 말없이 사랑을 주던 아버지의 사연입니다. 딸 집 앞에서 발길을 돌린 아버지 사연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76세 박봉수 씨. 그의 일상은 조용하고 느리게 흐릅니다. 하지만 매주 수요일 오전 10시가 되면 그의 발걸음은 같은 방향을 향합니다. 서울 변두리의 작은 시장에서부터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또다시 언덕길을 한참 걸어 올라가야 도착하는 그곳. 바로 10년째 연락이 끊긴 딸의 집 앞입니다. 봉수 씨는 시장 골목길 앞에서 손에 장바구니를 든 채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 시장 골목 곳곳에 인사를 건네며 그는 가장 먼저 채소 가게에 들릅니다.
어르신, 오늘도 찰옥수수요?
가게 주인의 말에 봉수 씨는 수줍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애가 이걸 참 좋아했어. 고3 때도 시험 끝나고 집에 오면 꼭 구워줬지.
봉수 씨는 버스 안에서 창밖을 바라봅니다. 그의 손에는 옥수수 몇 개와 작은 참기름 병 하나가 들려 있습니다. 버스 안에서 그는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며 지나가는 사람들, 건물들, 계절을 느낍니다. 이 길을 따라가는 건 이제 몸이 기억하는 습관이 되었습니다. 골목길 끝, 하얀 대문 앞에서 봉수 씨는 멈춥니다. 문 앞에 찰옥수수를 살포시 내려놓습니다. 초인종을 누를까 망설이다. 그는 조용히 뒤돌아섭니다. 이 장면은 낯설지 않습니다. 1년 전에도 2년 전에도 여러 해 반복해온 장면입니다. 그는 딸을 보지 못했습니다. 아니, 만날 수 없었습니다. 10년 전 사위와 말다툼이 있었습니다. 딸은 결혼 후 처음으로 친정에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그날은 명절이었고 오랜만에 온 딸과 손주를 위해 봉수 씨는 미리 음식을 장만해 두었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딸은 지친 표정으로 조용히 식사를 하고 있었고 사위는 옆에서 계속 핸드폰만 들여다보며 딸에게 심부름을 시키고 있었습니다. 봉수 씨는 그 모습을 보며 속이 상했습니다.
자네 명절이라고 처갓집에 와서 아내한테 이거 가져와라 저거 가져와라 앉아서 심부름이나 시키고 얘 얼굴은 왜 이리 상했냐?
사위는 당황해 웃으며 넘기려 했지만 봉수 씨는 점점 언성을 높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애가 결혼하더니 얼굴이 반쪽이 됐어. 자네가 얼마나 고생시키는 거야. 애 키우랴 살림하랴 보는 내가 다 속상해.
딸은 손에 들고 있던 수저를 내려놓았습니다. 분위기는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사위는 참던 말을 꺼냈습니다.
아버님, 저희 부부 사이에 끼어들지 마세요. 저희 방식대로 잘 살고 있습니다.
봉수 씨는 얼굴이 붉어졌고 발끈했습니다.
끼어들다니? 내가 네 장인이야. 딸 고생시키는 꼴 그냥 보고 있으라고.
결국 사위는 자리에서 일어났고 딸도 말없이 아이를 안고 따라 나섰습니다. 그날 이후 딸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손주의 얼굴도 다시는 볼 수 없었습니다. 혼자 사는 봉수 씨의 집엔 말동무가 없습니다. TV를 켜두고 앉은 자리에서 찰옥수수를 삶아 먹으며 혼잣말처럼 그는 중얼거립니다.
그냥 얼굴만 보면 됐지 뭐. 그걸로 됐지.
그날도 평소처럼 딸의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옥수수를 내려놓으려는 순간 창문 너머로 인기척이 느껴졌습니다. 낯익은 목소리가 들립니다.
엄마, 문 앞에 누가 있어? 할아버지야.
봉수 씨는 놀라 몸을 멈춥니다. 그리고 조용히 뒤로 한 발자국 물러섭니다. 그 순간 문이 열리고 딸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딸과 눈이 마주친 순간 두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눈가가 붉어진 딸이 조용히 말합니다.
밥 드시고 가세요, 아빠.
봉수 씨는 손에 쥐고 있던 참기름을 딸에게 내밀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마음이 있습니다. 돌아서는 용기도 필요하지만 다시 다가가는 용기는 더 어렵습니다. 그는 10년 만에 딸과 마주 앉아 찰옥수수를 나눠 먹었습니다. 소리 없이 흘렀던 시간만큼 두 사람은 조용히 마주보며 웃었습니다. 딸의 집 앞에서 늘 돌아서던 아버지, 이제는 문이 열렸습니다. 늦게 피는 꽃이 가장 향기롭다. 혹시 당신도 누군가의 집에서 한 번쯤 돌아섰던 적이 있으신가요? 공감하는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느리게 피는 나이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